현대차 인도 생산량 100만 대 돌파 임박. 현대차가 인도에서 연간 100만 대 생산을 눈앞에 두며 세계 1위를 노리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현지 수요에 맞춰 라인을 풀가동하며 글로벌 자동차 시장의 입지를 굳건히 다지는 중입니다. 대한민국 제조업의 자존심을 지켜가는 모습은 과거의 영광과 미래의 희망을 동시에 줍니다. 한국자동차산업협회는 인도 시장의 성장이 현대차의 글로벌 수익성 개선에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분석합니다. 지금 자동차 부품주나 관련 공급망 기업들의 실적을 분석하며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해보세요. 헨리 포드는 함께 모이는 것은 시작이고 함께 일하는 것은 진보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글로벌 시장의 성과에 올라타는 투자는 당신의 은퇴 계좌에 활기찬 동력을 불어넣어줄 것입니다.